어저께 이곳에서 대물 터트리고 또 월척도 잡아내고 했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한 번 더 또 사자 또 대물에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짧은 대로 한 두 대 해가지고 또 사자 한번 뽑아내 볼게요. 물색이 조금 맑은 것 같아요. 수심이 한 30, 40 그거밖에 안 나옵니다. 바닥에 돌이 보이는 걸로 봐서 물색이 조금 맑은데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뜨거워. 됐고. 미끼는 콘. 찌는 20cm 단찌입니다. 찌가 20cm 밖에 안 돼요. 한 뼘입니다. 한 뼘. 옥수수 콘미끼로 가요. 수심이 <clears throat> 40cm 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왔어, 한 마리. 와, 힘들다 힘들어. 자, 콘에 한 마리 나왔어요. 콘 미끼 한 마리 나왔는데 7치밖에 안 되네. 7치. 에따, 이래 쪼매한 놈이 나오나. 어따, 빡시게도 물었다. 오. 콘에 잔챙이 한 마리 나왔어요. 가거라. 아, 원줄 나갔네. 아, 원줄이 나갔습니다. 제압이 안 돼. 와, 그냥 사정없이 치고 나가네. 찌는 해소했는데. 아휴, 붕어가 저렇게 힘이 좋을 리가 없어. 잉어일 거야, 잉어. 와, 이게 펴지도 않네. 빠르게 교체. 20대.
와, 옆에서 오줌 누는데. 이야, 오줌 두르고 오줌 돌렸어요. 저 뒤에서 오줌 누는데 찌가 쭉 올라와갖고 오줌 조금 덜렀습니다. 빨리 오줌 누러 가야 돼. 아우, 오줌 누러. 야, 붕어는 이쁜데 씨알이 작네. 어우, 바늘이 완전히. 붕어는 이쁜데 씨알이 작아요. 오늘은 좀 씨알이 좀 작은 게 나옵니다. 붕어는 엄청 이뻐요. 가거라. 아, 이거 건들기만 해. 지나가다가 치는 거야, 뭐야. 왔어! 왔어요! 드디어! 자, 오늘 또 월척을 보고 갑니다. 우와. 야야, 터지면 안 돼. 이야, 오늘 또 월척을 보고 갑니다. 이야, 끝까지 버틴 보람이 있어요. 야호! 기분 죽입니다. 와, 사이즈 좋아요. 이것도. 우와. 이야, 끝내줍니다. 우와. 오늘 또 월척을 봤어요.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사진 좀 찍고 가자. 아따. 아이고, 떨어져가지고. 아, 사진 한번 찍으려고 그래. 갈라고 뭐가 그리 급한지. 이야, 월척이 또 한 마리 나왔어요. 와, 땅에 떨어져가지고. 이야, 이것도 한 32, 3, 32, 3 정도 될 것 같아요. 와, 나왔습니다. 기분 좋습니다. 퇴근하기 직전에 나왔어요. 아따, 때깔 봐라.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가거라. 아, 오늘 또 월척 해냈네.
예, 지금 저녁 7시 몇 시나? 오, 7시 22분이에요. 지금 저녁 7시 22분입니다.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고 퇴근하겠습니다. 뭐 월척도 잡고 7치도 잡고 또 원줄도 터지고 뭐 손맛도 뭐 괜찮게 봤어요. 다음 시간에는 여기 말고 저기 신석수로에 가서 낚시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퇴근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아, 가자. 아, 금방이라도 나올 것 같은데 내일 출근해야 되니까 무리하면 안 돼요.